운동하십니까? 아이고. 몸이 아파가지고 지금 요 며칠 운동 쉬고 유튜브도 제대로 못했는데 이제 몸이 좀 괜찮아지고 있어서 다시 시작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가슴 운동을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병원으로 가겠습니다. 운동 끝나고 나왔습니다. 소감 한마디.
네?
소감 한마디.
삼두가 따뜻해요.
3대가 땄네. 빨리 지금 너 이제 학교 가야 되잖아. 어?
네.
지금 몇 시지?
7시 50분쯤 됐어요.
7시 50분?
네.
몇 시까지 가야 돼?
20분.
시계 보여줘봐.
8시 20분까지.
8시 20분까지 가야 돼? 지금 딱 가면 되겠다.
네. 3,700원이세요.
여기가 이제 동생의 학교. 집에 도착했는데 너무 춥네요. 일단 씻고 밥 먹고 병원으로 가겠습니다. 베리 <laughs> 씻고 나왔는데 이제 병원 가야 되거든요. 근데 강아지가 너무 귀여워서 못 가겠네. 베리, 응? <laughs> 지금 병원을 가고 있습니다. 일단 목이 아파서 병원에 갔다가 밥을 먹고 물리치료를 받으러 갈 겁니다. 자, 제가 오늘 갈 병원은 여기 한사랑의원. 일단 들어가서 접수하도록 할게요. 지금 약 처방을 받고 이제 아버지 공장으로 갑니다. 아빠 사무실에 왔습니다. 저는 이제 여기서 게임 조금 하다가 이제 엄마랑 밥 먹고 물리치료 받고 그리고 조금 있다가 집 가서 잘 것 같습니다. 왜 이렇게 심심하지? 물리치료가 예약이 다 끝나서 오늘은 못 받는다고 해서 지금 그냥 이제 밥만 먹고 집에 들어가고 있습니다. 한숨 자고 일어나서 이제 저녁에 운동 한번 다시 가려고요.